달어. 안녕하세요. goodberry 농원의 조봉춘입니다. 자, 오늘 또 이제 딸기 모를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물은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그 딸기에 들어가는 양액하고요. 그 다음에 소금 양액 A, B, 이제 그 양액은 보통 이제 질소, 인산, 가리, 칼륨, 뭐 미량 요소들 그런 것들을 혼합효가 있어요. 그 혼합에 맞춰 갖고 이제 그 제조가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제 그거 사용을 해서 그것과 물과 그 다음에 k팜, KN k팜을 같이 이제 첨가를 해서 이 작물 활성제를 같이 첨가를 해서 지금 이제 물을 주고 있고요. 지금 생육 자체는 이제 8주 정도 됐습니다. 8주인데 이제 많이 자랐죠. 자, 근데 제가 이 K팜을 보면서 좀 생각을 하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TV에서 요즘 설탕 많이 먹으면 뭐 어쩌고저쩌고 몸에 안 좋고 탈나고 뭐 병도 많이 생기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요. 제가 농사를 공부를 하는 중에 이제 화학식 같은 것도 배웁니다. 좀 그 식물의 영양 부분에서 화학식 같은 것도 좀 배우는데, 그 중에서 되게 그 조금 의아한 게 있었습니다. 의아한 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인체에 필요한 6대 영양소가 있어요. 6대. 그건 뭐냐면은 첫 번째가 단백질, 그 다음에 탄수화물, 지방, 그리고 물, 무기질, 그 다음에 비타민이 있습니다. 인체에 필요한 거는 이렇게 6가지 6대 영양소가 있어요. 이제 뭐 단백질 같은 경우는 고기죠, 대부분. 그리고 탄수화물 밥, 지방 그 비계덩어리, 그리고 물은 그냥 물이지 뭐. <laughs> 깨끗한 물. 그 다음에 무기질 같은 경우는 인산, 칼륨, 칼슘, 뭐 황, 그 다음에 철, 아연, 뭐 붕소, 이런 각종 그 무기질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 다음에 비타민 뭐 A, B, C, D, 뭐 여러분들 이제 영양제로 많이 드시는 비타민, 이렇게 6대 영양소가 있어요. 인체에 필요한 것들. 근데 식물에 필요한 영양소들, 질소, 인산, 가리, 칼륨 4대 원소죠. 그 다음에 칼슘, 그 다음에 유황, 붕소, 아연, 망간 뭐 또 이렇게 쭉 있고요. 이런 영양소들을 보면서 어떤 궁금함이 생겼냐면요, 인체에 필요한 3대 영양소, 그 다음에 식물에 필요한 4대 영양소들, 그런 것들의 흡수를 했을 때, 식물이 흡수를 했을 때 대부분의 화학식들을 보면요, CHO가 들어가 있습니다. 탄소, 수소, 산소 세 가지가 꼭 포함이 돼 있어요. 근데 그 세 가지 원소들이 얘네를 합성을 해놓으면요, 뭐가 되냐면 당입니다. 포도당이에요. 포도당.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저희 뭐 이제 몸에 기운 빠졌다고 했을 때 포도당 글루겐 주사 이렇게 맞고 그러죠. 그 포도당입니다. CHO가 포도당이에요. 광합성 활동을 했을 때 식물이 이파리에서 막 광합성을 했어. 만드는 게 뭡니까? 포도당이죠. 이 포도당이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인체에 필요한 3대 영양소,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포도당이에요. <laughs> 실제로 화학식을 분해를 해보면요, 포도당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요. 제가 왜 이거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냐면, k팜의 주 원료 중에 하나가 포도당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도당이. 제가 이거 딱 보면서 이거 당인데? <laughs> 만드신 개발자분에게 이거 당인데요? <laughs> 라고 이제 질문을 했어요. 이건 설탕 덩어리 아니에요? 저희 보통 우리 효소 만들어서 드시죠? 저도 매년 그 매실액기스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잘 먹습니다. 잘 먹고 있어요. 뭐 가끔 이제 좀 특별하게 솔잎 효소도 만들어 먹고, 달맞이꽃 효소도 만들어 먹고, 오디 효소도 만들어 먹고, 뭐 각종 효소를 만들 때 뭘 넣습니까? 당을 넣죠. 당. 근데 이제 물론 쓰이는 용도는 틀리지만 실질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서 화학적으로 변화되는 거는 틀리지만요. 우선적으로 필요한 게 참 당이라는 게 기존에 <laughs> 지금 TV에서 나오는 부분들 정보가 조금 왜곡되지 않았는가? 잘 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사람들? 왜? 식물과 사람에 상당히 필요한 물질 중에 하나가 당인데 이거를 자꾸 먹지 말냐. 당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어지러워요. 당을 인체에서 흡수를 못하는 게 무슨 병? 당뇨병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병이에요. 그렇게 중요한 당이라는 거를 자꾸 먹지 말라. 적정량은 먹어야 됩니다. 분명히. 과하게 먹으면 안 되지만 꼭 필요한 영양소라는 거예요. 당이라는 게. 이 k팜 작물활성제라고 이름을 꼭 붙이고 싶어 했던 이유가 저는 그 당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식물도 활성화가 되려면요, 분명히 광합성을 잘해야 되죠. 광합성 왜 잘하려고 할까요?
포도당 만들고 싶어서 얘네들이 호흡을 하기 위한 영양소들입니다. 이 포도당이. 그리고 뿌리 쪽에서 미생물들이 유기물들을 막 분해를 해서 흡수를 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원, 영양소, 포도당입니다. 당이에요. 당이 필요해. 미생물이 활동을 하려면은, 효소도 활동을 하려면은 당이 필요합니다. 당이 없으면 <laughs> 활동 못해요. 물론 반대적인 의견도 있습니다. 미생물을 이용을 하지 않은 수경재배, 양액재배 같은 경우는 또 미생물을 첨가하는 거를 반대를 합니다. 왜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조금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거만으로도 농사가 가능하기 때문에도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흙에다가 재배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단순히 양액용 식물에게만 필요한 양분 갖고만은 사실 조금 부족한 게 있어요. 흙에다가 했을 때는요. 물론 좀 되긴 됩니다. 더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제 잘 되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이 필요했냐라고 한다면 당이라는 부분이 항상 저희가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들이라는 거죠. 뭐 유황, 어휴, 질소, 칼슘, 칼륨, 인산, 그런 거는 생각 많이 했죠. 저희가. 이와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다른 곳에도 있었어요. 이 당을 이용한 가끔 영양제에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는, 탄수화물이라는 표기가 있는 영양제들이 있어요. 비료, 영양제들. 이제 비료는 아니고 그냥 영양제라고 해서 나오는 것들 중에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는 영양제들의 역할이 뭐냐? 대부분이 식물 활성제입니다. 그리고 과가 크고 당도가 높아지게 한다는 뭐 이제 그런 문구들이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그런 것들을 조금씩 써봤을 때는 그다지 별 효과는 못 봤습니다. 근데 이 k팜 같은 경우는 제가 주변에 지금 현재 농사 짓고 있는 분들의 실제적으로 효과가 나오는 걸 봤기 때문에 지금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왜 필요한가, 과연 식물에는 어떤 작용 원리가 있었을까라는 고민이 있었던 거죠. 지금 촬영해 주시는 형님이 또 공부 많이 했습니다. <laughs> 이것저것 자료 찾아가지고 저한테 얘기해 주느라 참 공부도 많이 했지만, 저 또한 제가 알고 있는 상식선상에서 그런 당의 원리, 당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워낙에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정말 정보가 많아요. TV나 뭐 인터넷, 뭐 유튜브, 아주 가지각색에서 책자뿐만이 아니라 막 엄청난 정보들이 많은데요. 그런 정보들을 봤을 때 야, 이게 나에게 정말 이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인가, 그리고 맞는 얘기인가, 그런 것도 좀 고민을 해보시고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은 K팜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해보고 제가 농사를 지면서 실제적으로 좋냐 안 좋냐를 한 번씩 더 관찰해 보겠습니다. 지금도 지금 계속 양액하고 넣어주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키우는 거는 봄밭에 지금 이제 수확용으로 키운 것보다도 좀 생육 속도가 확실히 빠르다라는 거는 좀 느껴지고 있어요. 이제 계속 촬영을 하고 사진도 찍고 이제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한번 또 보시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